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리라 하셨느니라. 호밥이 그에게 이르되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리라. 모세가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우리와 동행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행하리이다. 아멘. 저는 오늘 민수기 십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이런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문 말씀은 모세가 모세의 처남인 호밥이라는 사람에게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하고 요청하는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본문 말씀을 이해하려면 앞부분부터 살펴보아야 할 필요가 있어요. 이 절에서 보면 하나님은 나팔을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고 진영을 출발하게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제 백성들은 그동안 어디에 있었느냐면 시내 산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를 떠나서 가나안 땅을 향해서 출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 장 삼 절에서 보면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그 진영별로 계수하도록 하나님은 명령하십니다. 그 하나님은 이 장부터 구 장까지 이제 철저히 시내산에서 가나안 땅을 향한 출발 준비를 시키십니다. 그리고 이 십 장에서 출발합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이 군대 진영을 통솔하는 방법으로 나팔을 만들어서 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팔은 삼 절에 두 개를 불 때 온 회중이 소집하고, 사 절에는 하나만 불어서 이스라엘의 지휘관들을 소집시키는 것으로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나팔은 소집하는 신호로 삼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행진하라는 신호로 삼았죠. 오 절을 보면 나팔을 크게 불 때 동쪽 진영들이, 동쪽에 있는 진영들이 행진하고, 육 절을 보면 두 번째로 크게 불 때 남쪽 진영들이 행진하도록 했습니다. 자, 세 번째는 그냥 행진하는데 소집하는 데만 쓰는 게 아니라 나팔을 구 절을 보면 대적을 치러 나갈 때 크게 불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팔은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팔 절을 보세요. 거기 보면 나팔은 누가 부느냐면 제사장들이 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에 보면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팔을 분다는 것은 영적으로 복음 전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복음 전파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말미암아 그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사람들이 됐다 이 말이죠. 에베소서에 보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살리심을 받았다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목소리를 높여서 우리의 허물과 죄를 알려야 됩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를 알리는 것은 바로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저주를 받으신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저주받은 인간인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 모습은 우리의 죄와 허물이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팔 장 일 절을 보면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그냥 죄만 알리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죄를 알린다는 것은 죄를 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은 우리의 죄와 허물을 알게 하는 것이에요.
구절을 보면 너희 땅에서 너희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누구라는 겁니까? 영적 전쟁을 하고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복 주시니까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영적 전쟁을 해야 된다. 끊임없이 대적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붙들지 않으면 우리는 져요. 평안이 없어요. 나는 신앙생활을 오래 했어? 소용없어요. 예수님 붙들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나는 목사야? 소용없어요. 나는 장로야? 소용없어요. 예수님이 구원자이십니다. 그런데 이 구절을 보면 영적 전쟁을 하는데 대적을 치러 나가는데 나팔을 부르라고 합니다. 이거는 뭐예요? 바로 우리를 기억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옵소서, 이런 기도라 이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기도의 나팔을 크게 불라 이거예요. 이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저와 여러분은 강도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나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절로 사십삼 절을 보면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그러면 주님은 누구시라는 거예요? 우리를 기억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아까 구 절에 보면 너희를 기억하고 그러잖아요. 기억하소서 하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나를 기억하옵소서 하고 기억, 기도하면 주님은 뭐라고 응답하십니까? 네가 나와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이게 믿는 자들의 특권이라 이 말이에요. 주님이 기억하시는 자, 이는 주님이 함께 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주님과 연합하여 그 몸의 지체가 된 사람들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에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그 성을 한 바퀴를 돌고 다시 진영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와 같이 한 바퀴 돈 그 백성들은 엿새 동안도 통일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일곱째 날 새벽에는 똑같은 방법으로 돌았는데 다만 일곱 번 돌았다. 오직 성을 일곱 번 돌기는 일곱째 날 한 번뿐이에요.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여리고성이 무너집니다. 여호수아 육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을 보면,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여리고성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이 목회자가 설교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럴 때 성도들은 아멘 하고 화답합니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같이 나팔을 불거든요. 목회자가 나팔을 불면 성도들은 아멘으로 화답함으로 나팔을 붑니다. 그럴 때 여리고성이 무너집니다. 이 나팔은 언제까지 울려야 되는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재림 나팔 소리 울릴 때까지 우리는 끝까지 이 나팔을 불어대야 됩니다. 멈추지 말아야 돼요. 기도의 나팔도 멈추지 말아야 되고, 찬양의 나팔도 멈추지 말아야 되고, 계속 복음 전파하는 나팔도 멈추지 말아야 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자, 십사 절에 선두로 유다 자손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이것은 십삼 절을 보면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 행진하였다는 것을 유념해야 됩니다. 유다 진영은요, 이 장 삼 절을 보면 동방 해 돋는 편에 진을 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장 구 절을 보면 그들은 제일 대로 진행할지니라. 그러니까 선두로 유다 진영이 그 행진해요. 이렇게 선두에 유다 지파가 선 것은 그리스도께서 유다 지파로 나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을 보면 규, 이것은 옥으로 만든 홀입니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주님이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할렐루야. 유다 지파 진영이 제일 선두에 서는 것은 주님이 우리 앞에 가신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따른다. 주님 앞서 가지 마라. 앞서 가시는 분은 주님이시다. 그래야 우리가 편하고 우리가 모든 일에 평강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내가 편치 않은 것은 주님보다 앞서 가려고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이십팔 절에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이 행진할 때에 이와 같이 나팔을 불며 그들이 군대를 따라 나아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삼십삼 절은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났다고 합니다. 시내 산을 여호와의 산이라고 했죠. 이것은 여호와께서 그 시내 산에 강림하셔서 율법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머물러 있다면 우리는 율법 아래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걸 행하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행할 능력이 없어요. 죽은 자가 뭘 하겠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영원히 죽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율법을 주신 목적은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게 하신다. 이걸 명심해 두세요. 그러면 시내산에서 머물러야 되겠습니까? 떠나야 되겠습니까? 시내산에서 떠나야 된다. 어디로? 시온산으로. 이제 우리는 시온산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시온산은 바로 그리스도가 계신 곳입니다. 시편 이 편 육 절에서 칠 절 보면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시온산 보고 거룩한 산. 근데 거기에는 누가 있는가? 내가 왕을 세웠다. 그 왕은 누구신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따라서 시내산은 백성들을 시온산으로 인도하기 위한 정류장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다. 목적지는 아니에요. 절대로 시내산이 목적지가 돼서는 여러분은 멸망입니다. 예수님은 율법 아래 있는 우리들을 속량하시려고 저주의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결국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로서 그것을 통해서 실체이신 그리스도를 보게 하는 겁니다. 자, 히브리서 십 장 일 절을 보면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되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어리석은 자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은혜 아래서 주님의 보호하심을 받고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함께 하늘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광야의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그리스도의 몸인 현재 이 교회, 교회의 모형이었다. 모세가 호밥을 초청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교제 안으로 들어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풍성한 은혜를 주신다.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서 주는 거예요.
광야의 백성들은요, 어린 양의 피로 구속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위협하던 애굽의 모든 군대는 홍해에서 멸망을 받았습니다. 우리를 따르는 저주들, 우리를 공격하는 모든 것들은 십자가에서 완전히 멸해버렸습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질 수가 없습니다. 사막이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칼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몸인 교회의 모든 지체들은 주님의 피뿌림을 받은 백성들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을 보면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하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이것을 모른다면 교회의 지체로서 아무런 권리를 갖지 못합니다. 우리는 피뿌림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그 전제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를 흘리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서 이방인과 나그네입니다. 본향을 떠난 나그네들입니다. 이곳은 참된 안식이 없습니다. 이곳에서 참된 안식을 찾으려고 하면 어리석은 것입니다. 우리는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 이십구 절 보면 주마하신 곳을 향해 나아가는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그곳을 가보지 못했습니다. 그럼 한 번도 안 가본 것, 것을 어떻게 얻게 되는가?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마하고 약속하신 것을 믿음으로. 할렐루야. 창세기 십칠 장 칠 절로 팔 절 보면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영원한 기업은 영원한 생명 안에 있어요. 하나님 안에 있어요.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하는 모든 것은 우리 육체 눈으로는 볼 수가 없습니다. 호밥은 그것을 못 봅니다. 우리 믿지 않은 사람들은 그걸 못 봅니다. 그러므로 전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되는. 그렇다면 육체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볼 수 없다면 그럼 무엇으로 보는가? 이것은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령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볼 수가 있다. 그래서 거듭난 자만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고 거듭난 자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광야 백성들은 매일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와 반석에서 흘러나오는 생수를 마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매일매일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셔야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먹지 아니하면 죽습니다. 우리는 영생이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먹지 않으면 갈급해요. 생명이 있는 사람들만이 이게 목마름을 느낍니다. 생명이 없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필요성을 못 느끼는 거예요. 우리는 가나안 땅을 향해 진행하고 있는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그리스도 품 안에 안길 때까지 우리는 계속 싸워야 됩니다. 선두에서 우리를 인도하신 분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제 모세는 호밥에게 우리와 동행하자. 이것은 주님이 우리를 기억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복음의 나팔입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신 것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호밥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우리 동행하자 이렇게 말하겠습니까? 이것은 뭐 보이는 교회, 우리 교회 와라 그런 말이 아니에요. 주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원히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영원한 축복으로 우리가 들어갈 수 있단다. 나와 함께하자. 우리와 함께하자. 그 축복을 모르는 사람들이 어떻게 전하겠느냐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언뜻 보면 말이죠. 이 말씀만 보면 모세 스스로가 후하게 선대, 후하게 대접했다고 하는 말처럼 들려요. 그런데 바로 뒤, 그 뒤에 나오는 말씀을 한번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선대한다는 것은 여호와께서 나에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그 복을 받아서 너에게 선대하겠다. 그거예요. 이게 기독교예요. 은혜예요. 내 스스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면 이 말은 결국 모세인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신다. 그거지 않습니까? 율법이 아니라 그리스도다.
율법을 대표하는 모세는 자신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것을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누구에 대해서 쓰여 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쓰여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누구한테 나가야 된다? 성경을 볼 때 그리스도께로 나가야 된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을 때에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리라. 약속대로 우리는 성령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성령이 내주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에게 밝히 보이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약속이 보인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저주를 감당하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복을 내리시는 방법이다. 할렐루야. 사람들에게 우리가 동행하자고 초청하는 것은 그 몸의 지체로서 우리는 의무입니다. 나팔 부는 거예요. 나팔수는 나팔을 불어야 돼요. 우리는 전투하러 또 그리고 앞으로 나갈 때 무슨 일을 하든지 나팔을 불어야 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선포해야 됩니다. 그랬을 때 그것은 하나님께서 내리신 복을 받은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 약속을 믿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뭐라고 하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호밥은 거절했죠? 그 이유는 삼십 절에 나옵니다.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리라. 그의 마음과 눈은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바로 육체의 관계에 집중되어 있다. 복 주시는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어디로? 저주 가운데로 떠나는 거예요. 삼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와 동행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당신에게 행하리라. 복을 받고 행하는 거예요.
지금 육신의 생각을 쫓는 많은 호밥들이 생명의 주님을 떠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내 식구들, 내 주변 친지들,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이 호밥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의 가는 길은 멸망입니다. 육체의 관계를 중시하면 하나님을 부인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삼 절을 보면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주님을 부인하면 주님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앞에 삼십이 절에는 시인하면 또 아버지 앞에서 시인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시인하는 증거는 무엇이겠습니까? 호밥을 초청하는 나팔을 부는 것입니다. 우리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보이는 육체의 관계를 중시 여기는 많은 호밥들을 초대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